안녕하세요. 저희는 GUNGNAE MID SCH 팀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가상현실 오디세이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 외에도 다른 세계가 존재한다는 평행우주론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떤 것이 현실이고 어떤 것이 가상인가에 대한 물음에서 시작합니다. 주인공인 행복이가 살고 있는 현실 세계에서는 할로윈 축제가 열리고 있는데 행복이가 가상현실로 진입하면서 배경이 크리스마스로 바뀝니다. 이는 죽은 자의 축제인 할로윈과 탄생과 부활의 상징인 크리스마스로 배경을 대조시켜서 삶과 죽음, 가상과 현실이 이어져 있다는 의미를 부여하고자 했습니다. 현실 세계에는 행복이, 똘똘이, 짠돌 할아버지가 존재하고 가상 세계에는 엉뚱이, 소심이, 악덕 할아버지가 존재합니다. 등장인물의 이름으로 성격을 표현하고자 하였고 현실과 가상의 인물 간 성격을 대조시켰습니다. 이 인물들은 서로 다른 시공간에 존재하는 사람의 운명이 같은 식으로 반복된다는 설정이 있습니다. 현실 세계의 행복이와 똘똘이는 가상 세계의 엉뚱이와 소심이를 만나서 축제를 이어갑니다. 시공간을 열 수 있는 크레딧을 가지고 있던 행복이가 극악한 존재인 할아버지에게 납치되자 다른 친구들은 기지를 발휘해서 행복이를 구출해내고 그 과정에서 크레딧을 획득하면서 서로의 다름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험을 통해서 이곳은 현실일까? 가상일까? 그리고 이 구분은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에 대한 물음에 대한 답을 구하며 어떠한 세계, 어떠한 시간에 속하더라도 나는 나로서 존재하며 모든 세계는 연결되어 있다는 깨달음을 얻습니다.
Floating 홀로그램 효과입니다. 2차원에서 3차원으로의 변환은 홀로그램 영상을 이용해 사탕 크레딧을 공중에 띄운 듯한 효과를 이용합니다. 바닥 내면에 평면 도안을 그려놓고 OHP 필름을 평면 도안과 45도 기울어진 각도로 부착하여 홀로그램을 만듭니다. 이로써 평면 도안인 사탕 크레딧을 입체처럼 보이게 하여 차원이 변한 듯한 효과를 냅니다. 두 번째 효과는 각 크레딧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빛을 비추면 나타나는 글자 효과를 이용합니다. 평면인 이 글자는 우리 시선과 같은 높이에서는 선의 1차적인 형태로만 인식되지만 빛을 비추는 각도에 따라 형태를 바꾸며 2차원적인 그림자 형태로 나타납니다. 각 크레딧을 획득할 때마다 해당 문자를 그림자로 표현합니다. 세 번째 효과는 두 개의 사탕 크레딧을 공중에 띄우는 공중부양 효과입니다. 이는 빨리 이동하는 공기가 천천히 이동하는 공기보다 압력이 더 낮다는 베르누이의 원리를 이용하여 공중부양 장치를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설정한 현실세계에서 가상세계로 진입하는 방법은 현실세계의 두 아이들이 친구인 엉뚱이와 소심이를 만나러 가는 도중 귀여운 고양이를 만나 따라가다 보니 어느새 가상세계로 진입하게 되는 것으로 설정하였습니다. 현실과 가상을 연결해주는 매개체에 고양이를 설정한 것은 고양이가 우주와 연결되어 있는 동물이라는 설에 있음에 착안하였으며, 가상세계라는 곳이 불가능하거나 요원한 곳이 아닌 현실세계와 가깝게 연결되는 되어 있을 수도 있다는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 설정하였습니다. 현실에서 가상으로 바뀌었음을 나타내는 필수 효과는 눈이 내리는 효과입니다. 이는 현실에서 가상세계로의 진입 시점을 가시적이고 효과적으로 표현하고자 한 것으로 눈 내리는 장치를 고안하였습니다. 비어있는 원통형 용기 안에서의 원기둥이 내부 기체의 압력을 이용하여 왕복 직선 운동을 할 때 작용되는 힘, 즉 피스톤의 작동 원리를 이용하여 눈 뿌리는 효과를 표현했습니다.
가상세계로 가게 된 행복이와 똘똘이는 4개의 크레딧을 획득하여 다시 현실세계로 돌아오게 됩니다. 첫 번째 크레딧은 소줌으로 엉뚱이가 악덕 할아버지 집 앞 횃불에 사탕을 던지다 불꽃 반응이 일어나며 획득합니다. 두 번째 사탕 크레딧으로 주인공이 악덕 할아버지로부터 탈출할 때 현실과 가상세계의 두 가지 사탕을 획득하여 하나의 크레딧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세 번째 크레딧은 고양이로 고양이를 따라 가상세계로 들어간 주인공이 악덕 할아버지로부터 탈출한 후 다시 만난 고양이와 함께 현실세계로 돌아갑니다. 네 번째 크레딧은 액체 크레딧입니다. 똘똘이는 여러가지 색 또는 물질이 합쳐졌을 때 다른 무언가로 변할 수 있다는 것에 착안해 이미 획득한 두 개의 사탕을 엉뚱이가 가지고 있던 액체와 합쳐 시공간의 문을 열고 행복이와 똘똘이가 현실세계로 돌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극악한 존재인 악덕 할아버지는 평행우주론을 기반으로 한 배경 설정에서 가상세계와 현실세계를 인지하고 있으며 사탕 크레딧을 통한 자신의 힘을 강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유일하게 알고 있는 인물입니다. 이 두 세계의 연결고리를 통해 힘을 얻기 위한 극악한 무리의 수장으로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현실 세계의 행복이가 가지고 있는 파랑 사탕 크레딧과 가상세계에 존재하고 있는 빨강 사탕 크레딧을 함께 가지면 우주의 시공간을 넘나들 수 있는 힘을 가지며 우주를 마음에 따라 변화시킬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즉, 극악한 존재로서의 캐릭터는 사람들의 지배자의 왜곡된 심리 현상으로 탄생되어진 캐릭터입니다.
분위기를 최대한 아름답게 연출하고 자원을 재사용하기 위해 재활용품을 활용한 무대 장치와 소품을 사용하였습니다. 가상현실의 트리가 일반적인 트리가 아님을 표현하고자 트리는 녹색이라는 관념과 반대되는 붉은색 트리를 제작하였습니다. 그 트리를 꾸미는 오너먼트 또한 보색의 대비의 의미로 녹색을 사용하였습니다.
을 부각하기 위해 빨강과 파랑인 보색 대비 색상을 사용하고 대형 원심팬이 공기를 아래로 뿜어 지상으로부터 떠오르는 상태로 움직이는 운송수단인 공기부양선으로 알려진 호버크래프트에서 착안하여 현실과 가상에 평행하게 작용하는 힘을 시공간에 띄울 것을 생각하여 장치를 만들었습니다. 베르누이의 원리인 바람이 부는 쪽과 불지 않는 아래쪽의 압력 차이를 이용해 악덕 할아버지가 고안한 압축 공기를 뿜어서 사탕 크레딧을 공중에 띄어 힘의 기운을 흡수합니다.
할로윈 배경의 현실 세계에서 크리스마스 배경의 가상세계로 들어갈 때 행복이의 검정색 드라큘라 망토의 단추를 풀고 반대로 돌려 두르면 크리스마스를 상징하는 유채색 의상으로 바뀌게 됩니다. 무채색이 유채색으로 바뀌는 의상 효과는 현실 세계에서는 밝음이지만 할로윈이라는 축제를 통해 밝음과 반대되는 느낌이 들도록 하고, 가상현실은 현실의 사람들에게는 두려움의 차원이지만 그 이면의 밝음과 부활의 상징이라는 것을 표현합니다. 똘똘이의 의상은 할로윈의 호박 캐릭터 그림이 나타나 있는 천에 철사를 봉제하여 의상을 볼륨감 있게 표현하였으며, 가상세계로 진입할 때 검정색 가상세계의 의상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보색으로 대비된 의상은 삶과 죽음이나 가상과 현실의 이면을 상징합니다. 세계에서 현실 세계로 복귀할 때 날아갈 정도로 기쁘다는 동심을 나타내고 현실과 가상의 의미를 깨닫게 됨을 표현하기 위해 주인공들의 허리에서 날개가 돋아난다고 설정하였습니다. 허리에 날개를 달고 공기의 압력을 이용하여 그 날개가 날갯짓 하는 것처럼 펴지도록 하였습니다. 공기가 통할 수 있는 관과 손으로 누를 수 있는 펌프를 연결하여 펌프를 누르면 바람이 들어가 날개가 양옆으로 세워질 수 있게 했습니다.